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성령의 열매 여덟 번째 시간으로 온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올해 연말까지 아홉 번째까지 나갔어야 되는데요. 이리저리 밀리다 보니까 여덟 번째 하고 끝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기회를 봐서 아홉 번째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온유를 한자로 보면은 따뜻할 온, 그리고 부드러울 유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온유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리킵니다. 사전에서도 온유를 찾아보면 성격이 온화하고 부드러움이라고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로 번역된 헬라어인 이 프라우테스라는 단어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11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전서 3장 16절에서만 선한 양심으로 번역되었고 다른 모든 곳에서는 온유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선천적으로 조용하고 내성적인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성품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는 원래 본성이 거칠고 급하고 인내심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 성품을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온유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거칠었던 성품이 부드러워집니다. 급한 성격이 진중해집니다. 인내를 겸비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성품을 나타낼 때 바로 이 프라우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단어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담겨진 배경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야생마를 잘 아실 겁니다. 이 야생마는 이 사람에게 길들여지지 않은 이 자연에서 자유롭게 자란 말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람의 손에 붙잡혀서 사람의 뜻에 의해 조종될 수 있도록 길들여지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생마는 자신의 등에 누구를 태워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붙들리게 되면서 자신의 등에 사람이 올라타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말의 입장에서 보면 당황스럽고 거북스럽겠습니까? 그래서 말이 어떻게 합니까? 온 힘을 다해서 자신의 등 위에 올라탄 사람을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리로 저리로 힘을 쓰면서 발버둥 쳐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떨어지지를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지쳐갑니다. 그리고 내 등에 사람이 탄 것에 대해서 익숙해져 가기도 합니다. 야생마는 점점 이 사람에 의해서 길들여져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입에 재갈을 물립니다. 또 고삐를 맵니다. 그리고 등에 탄 사람에 의해서 이끄는 대로 움직이는 훈련을 받습니다. 야생마는 이제 사람을 태우는 말로 순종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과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온유로 번역된 프라우테스입니다. 그러므로 이 프라우테스는 훈련의 과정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거칠고 다듬어지지 못한 성품이 온유하게 변화되어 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성품을 갖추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자, 이와 같은 온유함이 갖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이 온유함은 분노를 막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12장에 보면 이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민수기 12장 1절 말씀을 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였다고 합니다. 이 일을 놓고서 형과 누이가 지금 모세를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비방하다라는 단어는 상대방에 대항하기 위해서 강력하게 따지듯이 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매우 적대적인 마음을 갖고서 원망의 말이나 불평의 말을 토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비방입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미리암은 지금 모세에게 권면하는 입장에서 온유함으로나 온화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리더십에 도전하면서 그것에 대한 적대적인 마음을 갖고 포악한 기세로 달려들고 있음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모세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똑같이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항변하지 않습니다. 묵묵히 이야기를 듣고만 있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대항하여 적대감을 갖지도 않고요, 강하게 항거하지도 않습니다. 이러한 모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평가를 내려주십니까? 민수기 12장 3절 말씀을 보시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온유한 사람으로 인정해 줍니까? 모세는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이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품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비방한 미리암이 하나님께 벌을 받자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민수기 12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그를 고쳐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리자 오히려 그것을 비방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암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선택한 것은 똑같이 분노하며 똑같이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기도하는 자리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바로 온유는 이러한 힘이 있습니다. 온유함은 분노를 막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이와 같은 여인은 돌로 쳐 죽여야 되는데 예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대단히 급박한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지금 분노로 가득 차 있습니다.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여인에 대한 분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분노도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마도 우리였으면은 이러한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무척 당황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차분하게 대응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7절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느 누구를 불러내서 어떻게 이런 말을 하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불쌍한 여인에게 이런 말을 합니까? 라면서 비난하거나 또는 비방하거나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어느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예수님은 지혜 있게 온유한 마음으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군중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마도 잠시 잠깐 생각에 잠겼을 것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낀 사람들이 하나둘씩 그 광장을 떠나갑니다. 예수님은 부드럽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 마음을 표현해서 답변을 했고 그 군중들은 분노를 잠재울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온유함의 힘입니다.
예수님은 아마도 율법이 어떠하고 이러한 경우에는 어떠해야 되는지 그들과 논쟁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논쟁보다 온유함이 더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시비를 걸고 큰 싸움이 벌어진다면 오히려 득보다 실이 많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런 싸움에서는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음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하지 못한 모습보다는 온유함으로 불필요한 싸움을 피했던 것입니다. 온유함은 바로 이와 같이 분노를 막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5장을 보면 나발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울왕 때 도망자 신세가 되었던 다윗이 나발의 집 근처에서 이 도적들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발의 재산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양털을 깎는 날이었습니다. 양털을 깎는 날은 말 그대로 마을에서 축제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만큼 먹을 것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이 나발의 집에 가서 먹을 것을 얻어올 것을 명령합니다. 그랬더니 나발이 어떻게 말합니까? 이새의 아들 다윗이 도대체 누구냐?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아, 그가 아마도 주인을 배신하고 떠나서 도적대 역할을 하고 있는 자냐라고 비아냥거립니다. 나발은 다윗을 멸시했습니다. 부하로부터 나발의 언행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분노합니다. 화가 끝까지 치밀어 오릅니다. 그래서 나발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죽이겠다는 마음으로 자신의 군사를 데리고 나발의 집으로 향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어떻게 합니까? 부랴부랴 먹을 것을 준비해서 다윗에게 나아가 지혜로운 말로 그의 분노를 잠재웁니다. 성경은 아비가일에 대해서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묘사합니다. 근데 이 단어는 달리 번역하면 온유한 사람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아비가일은 온유하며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이러한 온유함과 지혜가 다윗의 분노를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녀의 온유함과 지혜가 없었더라면 다윗은 피를 묻히는 잔인한 사람이 되었을 것이며 나발의 집안에는 남자들이 영문도 모른 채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온유함은 이와 같이 분노를 막는 힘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온유함의 특징은 이 온유함은 수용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 온유함의 성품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낯선 자극을 받아들이느냐 마느냐를 결정케 해줍니다. 온유함의 성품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낯선 자극을 배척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환대하며 수용할 수 있게 해주는 성품입니다. 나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나무가 온유함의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나무는 자신에게 찾아오는 낯선 자연 현상을 아무렇지도 않게 잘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자리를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찾아오는 다양한 자극을 견딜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에게 찾아오는 다양하고 낯선 자극을 그대로 수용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나무는 시간과 세월의 흔적 속에서 찾아오는 많은 자연 현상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눈을 접합니다. 비바람을 접합니다. 강한 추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뭄도 접합니다. 땡볕 아래서 말라 죽을 뻔한 위기도 겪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계절이 바뀌면 싹을 틔우기도 합니다. 또는 열매를 맺기도 합니다. 때로는 잎을 무성하게 나오도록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것을 다 버릴 때까지 모든 것을 수용하는 것이 바로 나무입니다. 나무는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이 모든 것을 수용하는 존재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나무는 자신에게 주는 그 자극, 그 모든 것을 받아들여서 자신의 일부로 삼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나무입니다. 온유함이 갖고 있는 힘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나무처럼 자신이 아닌 것들을 배척하지 않고 자신 안에 받아들여서 자신의 존재로 수용하면서 살아가게끔 해주는 힘, 이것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온유함의 성품을 갖고 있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다윗의 집을 방문해서 아버지인 이새와 이야기를 합니다. 이 중에서 누군가에게 기름을 붓겠다고 합니다. 아마도 막내 아들인 다윗이 그 자리에 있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양을 치러 갑니다. 어리다는 이유로, 그리고 형들에 비해서 별로 볼품없다는 이유로, 이용가치가 없다는 이유로, 기타 등등의 크고 작은 이유 때문에 다윗은 들판으로 나가 양을 치게 됩니다.
아마도 다윗은 마음속으로 많이 속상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원망스럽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양을 치면서 매우 외롭기도 했을 것이며 고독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무서운 감정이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결정된 사실 이외에는 어느 것도 바꿀 수 있는 힘은 자신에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다윗이 어떻게 보냅니까? 그는 인생에서 어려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다가온 그 아픔 또한 자신의 것임을 알고 수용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눈을 그곳에만 집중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나아갑니다. 다윗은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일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습니다. 크고 작은 다양한 소란에서 모처럼 자신이 오히려 자유로운 시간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자신에게 새롭게 찾아온 이 자극을 환대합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축복의 시간으로 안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다윗이 인생의 아픈 시련들을 온유함이라는 성품으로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름대로 소화시켜 나갑니다. 그런 가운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이 계속해서 다윗의 형들을 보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주십니다. 7명까지의 아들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는 외모를 보고 이 형들을 선택했겠지만 그들의 중심을 보니 이거는 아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습니다. 내 아들이 여기 있는 이들이 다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아버지인 이새가 아직 막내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양을 치고 있습니다 라고 답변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막내 아들을 데리고 올 것을 요청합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뒤늦게 들어오는 막내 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성경은 어떻게 이 장면을 기록합니까? 우리 사무엘상 16장 12절 말씀을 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 질문이 들 겁니다. 조금 전에는 7명의 형들을 볼 때에 평가 기준이 외모가 아니라 마음이 중심이었는데 갑자기 다윗을 보면서 얼굴이 아름답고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서 여호와께서 마음에 들어서 기름을 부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앞뒤가 안 맞는 내용이 아니냐라고 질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아름답다라는 것은 생김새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다윗의 얼굴을 통해서 나타난 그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윗의 온유함이 얼굴을 통해서 나타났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의 겉모양에는 그의 온유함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자극을 배척하지 않고 오히려 수용했던 온유함이 그의 얼굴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얼굴을 통해서 온유함이 아름다움으로 빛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마음의 중심이 얼굴로 드러나고 있는 아름다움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힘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 억울한 대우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억울하게 버림을 받는 자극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수용하는 시간을 통해서 온유함으로 승화시키는 자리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바로 온유함은 이러한 자극을 수용하는 힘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용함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한 가지 훈련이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을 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또 너 자신을 살펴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일인가에 의해서 복잡한 일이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서 관계성의 문제가 생겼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온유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온유함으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를 바로잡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에 앞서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너 자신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유함의 성품을 훈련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앞서야 하는 것이 자신을 살피는 곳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온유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자극을 받는다든지 대적을 받으면 모든 시선을 상대방에게 돌립니다.
그래서 자신의 평안을 잃어버리고 상대방을 어떻게든지 원망하든지 불평하든지 모함하든지 그러한 반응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그에 대한 반응을 하기 전에 수용하는 자리에서 나에게 먼저 시선을 돌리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 이와 같이 했습니다. 조금 전에 예를 들었던 것처럼 모세가 공개적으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핏줄에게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 미리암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모세가 갈대 상자에 담겨서 강물에 떠내려갈 때에 끝까지 따라왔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미리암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공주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유모로 소개시켜줬던 지혜와 재치가 있었던 여인이 바로 미리암입니다. 형 아론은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를 위해서 대변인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출애굽의 모든 과정 가운데 모세의 오른팔 역할을 했던 가장 중요한 동역자가 바로 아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모세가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지금 등을 돌리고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들의 비난을 받고서 어떻게 했습니까? 똑같이 비방을 했습니까? 형님도 얼마 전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자숙하고 있으셔야지 이게 지금 무슨 일입니까? 라면서 따질 수도 있었습니다. 미리암에게도 너도 형님과 함께 한통속이 되지 않았느냐? 라면서 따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허물을 들춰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정죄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고 자신이 침묵하는 자리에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의 온유함을 인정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세의 온유함이 어디에서 왔겠습니까? 원래 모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40년 동안 이 애굽의 궁궐에서 살 때에 그는 왕자로서 자신의 힘을 믿었던 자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사람을 죽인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사건의 현장에 다시 나아갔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 모세입니다. 마치 도저히 훈련시킬 수 없는 야생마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주인이 자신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이와 같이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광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40년의 시간 동안 훈련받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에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을 계속해서 바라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아마도 모세는 자신이 애굽에서 쫓겨나는 일에 빌미를 제공했던 사람들을 원망하는 시간을 조금은 가졌을 것입니다. 아, 나로 하여금 흥분케 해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하고 또 그 일을 들춰낸 사람들, 야, 내가 그 사람들에게 다시 기회가 온다면 꼭 복수를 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광야에서 그 마음이 끝까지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을 원망하기보다는 자신의 부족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닫습니다. 광야 생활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는 훈련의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더 순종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타인에게 관용을 베풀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인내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자신을 돌아보며 훈련의 시간을 갖습니다. 시선을 타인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돌리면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가운데 점점 온유한 사람이 되어져 갑니다. 마치 야생마가 길들여지듯이 이 광야에서 모세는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들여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시선을 고정하는 가운데에 힘을 조절할 수 있는 훈련의 시간을 갖습니다. 자신의 본능을 다스릴 수 있는 훈련을 받습니다. 충동을 억제할 수 있는 인격의 소유자가 되어져 갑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제할 수 있도록 내어 맡기는 훈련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가운데에서 온유함의 힘이 어떠한 것인지 알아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온유함이라는 성품은 절대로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온유함 또한 훈련이 필요한 성품입니다. 마치 야생마가 길들여지듯이 우리가 다듬어지고 다듬어져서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성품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이 온유함은 분노를 막는 힘이 있습니다. 이 온유함은 우리에게 주는 많은 자극을 수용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온유는 우리가 예수님께 배워야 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을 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온유를 배우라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게 온유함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면 예수님께서 갖고 계시는 온유함이 우리의 온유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쉼, 진정한 안식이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온유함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그것이 바로 마음의 쉼입니다. 이와 같은 선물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다듬어지지 못한 본성보다 예수님의 온유한 성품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유의 성품으로 더욱 농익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